오늘 내 아버지의 고단한 세월의 흔적을 보았습니다.
아빠 들어간다. 아들, 어제 늦게 잤어?
아, 왜요?
오늘 목욕탕 가기로 했는데 많이 피곤해?
알았어요. 나와 계세요.
아들, 먼저 들어갈게. 얼른 들어와. 아들, 네. 등 좀 밀어줄 수 있어?
이리 주세요. 밀어드릴게요. 아버지 어깨가 원래 이렇게 좁았나? 언제 또 이렇게 늙으신 거야?
아빠, 시원해?
아우, 시원해. 우리 아들 많이 컸네. 응? 아우, 너무 좋다. 아유, 그냥. 응?
오늘 내 아버지의 고단한 세월의 흔적을 보았습니다. 오늘 내 아버지의 고단한 세월의 흔적을 지워주세요.